이거는 누가 더 웃기게 고백하냐의 재미지.
어. 뒤에서 준비해야지.
최대한, 최대한 보지 맙시다.
어, 이게 뭐야?
두근거려. 벌써부터 떨려. 이게 고백받는 사람의 마음인가?
내, 내가 일 등이다 이거. 나 문과였다 이래봬도.
우리 뭔가 아니지.
우리 유일한 일과 동아리.
아니야, 뱅사 공대야.
아, 맞아. 공대지, 거기. 생각보다 근데 빨리 만든다.
고민만 이 왜냐면 어차피 말이 안 되거든. 받는 피앙세 중심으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할게 할게요.
응.
네.
오케이.
자, 자, 가자고.
여. 공주님. 알량한 너는 아름다워. 나는 너의 너의 보석함 잃고 싶지 않아.
칭찬을 욕이야.
사랑해.
사랑해.
보석함이 더 중요한 거 아니야, 이거?
사랑해만 하면 다야?
그니까.
그러니까 나한테 대놓고 보석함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진짜 기분 나쁜 카사노바 같아.
자, 어.
맞아, 도필이.
자, 어둠 속에 내 미래 <laughs> 구질구질하지만
구질해.
너는 나만의 휴지심.
왜? 휴지심 좋은 거야?
야, 쓰레기 아니야?
나의 휴지심인 너를 소중히 여길게. 희망장.
사랑한다는 말 없잖아. 사랑한다는 말.
그러니까 사랑하는 거 맞아 이거?
아니, 사랑이지.
어.
그래? 맞아?
아, 휴지심 뭔데?
어.
쓰레기 아니야?
굉장히 어둡고 담담하지만 인상적인 고백이었어요.
어. 그치, 그치, 그치.
아, 나요?
바비.
일단 미안하고
응.
미안하고 너를.
너를 안고 싶어.
응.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따뜻하지?
싫어.
너의 유아태어난 엉덩이를 소중히 여길게.
이거 공격 아니에요, 공격? 다시.
자, 나랑 결혼해줄래?
나랑 결혼해줄래? 결혼해줘.
결혼해줄래?
아.
아니, 나 솔직히 말해서 이게 임팩트가 커.
아,
정신 나간 임팩트.
아, 나 언제 파냐, 내 반지.
아. 이제 누가 피앙세냐?
아,
돌아가면서 하자. 병대 병대.
병대, 병대.
나다.
어, 이분 좀 거만하신 피앙세네.
부잣집 아가씨. 그분 결정.
내 마- 집안이 마음에 안 들어. 이런 어, 룰에 휘, 어, 얽매이고 싶지 않아.
반환의 상징으로 피었음. 사람 마음 얻기 쉽네.
오.
뭔 소리야?
아, 진짜 짜증나.
와, 진짜 재수없어.
저 쓰레기걸 단어만 보면 웃음 나온다니까. <laughs> 나의 평생 조금만 더 기다려봐.
아, 미치. 아, 미쳤다, 이거.
이거 보면 안 돼. 어, 우리도 보면 안 돼.
야, 이겼다.
와, 고민된다, 이거.
잠깐만.
인생에 한 번뿐인 고백이라고.
알겠어. 집사. 가만히 있을게.
나 진짜 너무 무난한데?
아가씨, 와플은 마음에, 입에 좀 맞으시나요?
아가씨, 나도 와플 하나만. <laughs> 아가씨, 나도 와플 하나만.
응?
<laughs> 준다. 아가씨 착해.
고?
Go?
Let's go.
자,
Let's go.
응. 응.
들어줘.
뭘? 맵다.
내가 비열하고 <laughs> 냄새나는 아나무인이 되었다 하더라도 너를 사랑해.
헐. 헐.
나는 부풀어 올라.
뭐가 무난해, 뭐가 무난하냐고.
<laughs> 나는 부풀어 올라.
잠깐, 이게 정상이라고?
아, 진짜 미친 것 같아.
이거 유튜브 방영 가능해? 응. 나는 농밀한 너에게
응.
왜 저런 것만 뽑아?
비밀스러운 욕망을 품은 인간 쓰레기. 앞으로도 쭉 악마처럼 너를 지킬게.
오.
오.
사랑해. 오. 야, 나.
와. 와.
야, 얘들아, 너 이렇게 어, 큰일 났다.
왜 이렇게 잘해?
나 한다. 야당과 여당의 쓰레기통에서 나만의 여신을 만났어.
오.
오.
귀여워. 나는 내가 아무리 냄새나도 사랑해. 기념을 챙겨줄게. 나와 결혼해도 돼?
나와. 아, 나 진짜 박빙이었는데 그냥 하렘 찍고 싶었는데요.
응.
어.
저는 도필 안
아, 부풀어 올라가 이거 봐.
이거지, 이거지.
부풀어올라 임팩트 크다. 자, 나한테 고백해봐.
이제 아, 도필한테 또 되네.
음. 맞나?
권위적인 아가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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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야?
아, 지금 이 카드 뭔가 불길해.
쟤는 불길한 것 뿐이야, 여기는.
다, 다 그렇고 그런 것 뿐이야.
내 컨셉을 말할게. 내 컨셉은 자낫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자나, 자낫하다 보다 수동 공격하는 자나코자야.
컨셉 있으신가요?
네, 오타쿠요.
아, 다음에 왜 그런 것만 뽑아?
컨셉 있으신가요?
네.
뭐죠?
야한 거예요. <laughs>
열받네. 벌써 어지러워.
아, 이런 고백하면 도필 안 맞을 텐데 솔직히.
그러니까.
<laughs> 이런 거밖에 안 된단 말이야.
우리 아직 신혼, 신중해.
노필, 노필 나 찰 듯. 자, 누구부터야?
응. 다배부터.
다이부터.
나야?
응.
너는 나에게 있어 지울 수 없는 희망.
응. 응.
어머, 오타쿠.
오,
오.
오타쿠다, 오타쿠다, 오타쿠.
뭐야?
랄까?
아, 짜증나. 저 웃음 너무 좋아.
너와 어둠의 댄스라니 참 신기해.
<laughs> 사랑해.
사랑해.
너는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아, 웃음이 너무 키포인트다, 저거.
웃음. 랄까?
랄까?
아, 랄까 진짜 개 탐나는 카드네.
와라이. 랄까?
나, 나의?
응, 응.
나만의 베이비. 사랑해.
벌써?
나는 너만의 진짜 음란마귀.
너도 치심을 퇴치하지 않을래? <laughs> 나랑 결혼해줘.
개소리야.
진짜 계속. 아, 웃겨. 자, 이제 내가 간다. 내가 자의식 과잉으로 괴로울 때
씨발.
나는 추악한 욕망과 만능의 소용돌이 속에서 행복할게.
너, 너 뭐야?
너를 사랑해.
나는? 나는?
나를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자나시다, 자나.
와, 우와.
수동 공격 쩐다.
아, 역시 우리는 달라.
수동 공격잖아.
아니, 고백으로 수동 공격해요.
그니까. 어, 뭐지? 기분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행복이란 누구보다도 지옥 같은 비엘 만화. 집착 광공은 너를 사랑했다죠.
따줘.
따줘.
잠깐만.
나랑 결혼해줘.
결혼해줘. 아, 잠깐. 누구도 걸르고 싶지 않아. 잠깐만.
자의식 과잉 자난다.
이쪽이 신선했어요.
아, 아,
아, 역시나.
신선했어요.
아깝다니까.
야, 자나는 무조건
이거지, 이거지.
어, 이쪽이 신선했어.
먹힌다니까.
아, 자나선 먹혀.
진짜 음란마귀는 안 되는 걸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반지 안 팔리네.
아, 진짜 간지 안 팔리네, 진짜. 어, 이거 팔아야 되는데.
다시 장사만 하러 왔어.
정신 나간 고백 대환영. 완전 쌉 가능.
인터넷 키보드 워리어 같은 스타일의.
음. 자, 이제 이번에 야코부터.
받은 건가? 나부터야?
어.
오케이. 날개 잃은 너를 사랑해. 나에게 있어 행복이란 중성화 수술일지도 몰라. <laughs> 네가 괴롭혀주지 않을래?
너 강아지야?
와, 진짜
강아지야?
뭐지?
싫어.
중성화 해달라는 거 아니야?
그니까.
해달라는 거야.
아, 이거 혹시 강아지가 하는 고백이야?
와, 나 잽도 안 된다.
아.
프로포즈 하는데 중성화 수술하면 어떡해?
<laughs> 이게 나왔는데 어떡해.
자, 한다.
응.
아무리 힘들어도 소중한 장밋빛의 너를 소중히 여길게.
오. 오.
오.
티엠아이지만 <laughs> 나 불매운동해. <laughs> 같은 말이긴 하지만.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티엠아이야, 진짜 티엠아이. 진짜 티엠아이야. 진짜 거짓말이야. Oh my god.
정말.
Oh my god.
아, 너무 고백, 고백 같지 않아.
너무 현실적이라서 싫어요. <laughs> 가세요.
자신 있어 보였어.
잠시만요.
나의 중성화 수술을 이길 수 있을까나.
정말.
할게요. 기분 좋은 쾌락의 늪이라는 감옥에 빠진 나라는 도박 중독 강아지, 강아지와 살지 않을래? 사랑해.
얘도 강아지인데? 야, 얘도 강아지인데?
아, 이거 자매한테 받을 고백이 맞나?
<laughs> 이젠 가면, 자매한테 고백 받으면 안 돼.
자, 너만의 목숨보다도 소중한 오랑우탄.
왜?
외로 만들어주지 않을래?
<laughs> 왜 다들 뭐 만들어달래 막.
너는 나만의 못된 고양이 날까? <laughs> 사랑해.
사랑이만 하면 다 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자,
못된 고양이랄까?
뭐지?
결혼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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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알, 알. 잠깐만, 어필 쩐다.
저는 중성화 수술에 좀 더.
아, 진짜. 진심을 느꼈어.
아, 저거 정말.
아,
중성화
중성화 수술.
나도 중성화 수술을 해야 됐었어.
나 중성화 수술은 좀 어렵다.
넌 중성화 수술 안 했잖아.
진정성을 느껴서.
자, 이제 야쿠한테. 이제 야쿠 피앙세에게.
어, 어디 한번 누가 모실까나?
아, 야쿠는 최대한 웃겨야지 되는데 웃기지 않으면
우리 야쿠.
그니까.
나와 함께 해주지 않는다고.
우리 야.
이걸 고백이라 해도 되는가?
그러니까 전투 준비 아니야?
아, 나 이거 완전.
전투 준비?
나 지금 완전 sweet해.
나 완전 완전 내가 차고 있어 야쿠를.
나 완전 sweet.
누구부터냐? 얘 통비부터지.
나부터 나.
통비부터.
나만의 고려장 보여줄게.
죽여버리는데 처음부터?
이거 암살
이게 야
애기야, 그런 세계 이제 충분해. 무효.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를 죽여버리겠다는 거 아니야? 우효?
뭐야? 이거, 이거 고백 맞아?
살인 예고.
살인 예고.
이거 고백 맞아 이거? 병원대쿤.
할게요.
잘하는 건 내가 아닐까?
나와 너는 나무위키로 맺어진 해류나 같네. 돈보다 너의 상처를 핥으며 소중히 여길게.
어, 머리가 띵해.
자, 야, 나는 어둠의 피에로.
나왔다.
나왔다, 어둠의 피해로.
나왔다.
너의 아기 고양이.
씨발.
슬플 때 네가 똥이 되었다 하더라도 괜찮을 거야 분명. 사랑해.
괜찮을 거야.
너무 sweet한데?
아 진짜.
내가 똥이냐?
아, 시, 시, 시,
아 막 질투해요. 막 시샘하고 지기하고 질투하고.
아, 똥이 되었다 하더라도
음, 헌신적이지.
어, 헌신적이야.
괜찮을 거야, 분명.
새하얀 스케치북이었던 나에게 혈안을 가르쳐준 너.
오.
오.
너만의 목줄찬 베이비 백종원이 될게.
베이비 백종원?
나와, 나 결혼해줘.
아, 결혼해줘.
결혼해줘.
아, 솔직히 나무위키에 페루나 나무위키에 매는 페루나 같네.
아,
아, 우리, 우리 사이좋게 하나씩 나눠 가진 거 알아?
그러니까.
어, 그러네.
어, 어머, 어머.
어머.
뭐.
우리 그냥 결혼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결혼하면 되는 거야?
어, 그래.
빠라바라바라바밤.
나 괜찮았는데.
아,
아, 괜찮아.
아, 근데 아 나무위키로 맺어진 페루나 같네.
아, 베이비 백종원. 저희 어떻게
번,
한 번 더 할까?
진짜 번외로 다 같이?
번, 번외로?
다 같이 서로에게 고백하는 걸로?
어, 다 같이 서로에게 고백하는 걸로?
아, 그래.
지금 광역 고백인 거죠?
응.
네.
나는 너를 사랑해.
아니, 이거 마셨잖아요.
괜찮아.
응, 응.
눈부신 눈과 자극적인 상처를 핥으며 나에게 이렇게 말해줘.
어.
짓밟아주지 않을래?
야, 답이.
제멋대로인 너를 죽여버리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짤이다.
킹왕짱 휴지심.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주길 바라.
뭐?
나를 봐라.
뭐, 뭐라, 뭐, 뭐래. <laughs> 암살 예고장인 것 같아.
아, 나의
고백 실패.
응.
텅 빈 가슴이 너로 터질 것 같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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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사랑해.
오.
백종원 유튜브.
갑자기 백종원을 욕하는. 냅다 백종원을 욕하는.
백종원 유튜브 퇴.
와, 와.
안하무인한 야당과 여당의 쓰레기통 속에서 너와 fall in love. 너와 내 호적 놓지 않아. 사랑해.
어머, 어머.
어머. 아, 개웃겨. 아.
어, 우유. 어, 오케이.
사랑이 짝되길 하나, 둘, 잡아요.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어, 오, 오.
어, 이 대 이다, 이 대 이다.
그럼 우리 둘이 결혼하는 건가?
폴인럽이 나의 마음을 얻었달까?
어, 어. 나는 내 호적 놓지 않아가 마음에 들었다.
<laughs> 아, 개재밌다.
아, 재밌다.
어.
아, 다른 애들도, 아, 뱅사기, 뱅사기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아, 아. 음.
통맹님한테 고백하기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딱 그 포지션이야.
어, 동물님한테 고백해야 되는데. 아, 그래요. 아, 싫어요.
유.
이러면서.